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야, 마법처럼 짜릿한 선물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소다스트림이잖아요. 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요즘은 또 탄산수 없이는 못 살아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오늘은 집에서 편하게 정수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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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산수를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소다스트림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쇼호스트 깡구고요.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다미다미 조일감 쇼호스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커피 광년님 안녕하세요.
야,
이제는 커피 안 돼요. 집에서도 편안하게 탄산수 한번 더 즐겨보시고요.
네.
자, 오늘이 화이트데이라면서요.
맞아. 나 이거 선물 못했는데 어떡해. 어떡하게, 어떡해. 여기서 선물하면 되지. <laughs> 자, 고객님, 이제 잘 오셨습니다. 저희가 작년 8월에 방송을 하고 거의 반년 만에 인사를 드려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겨울잠 잠자면서 저희가 가격적인 혜택 꽉 모았다가 정말 이 에너지파를 지금 쏠려고 지금 왔거든요. 자, 고객님, 일단 집에서 탄산수 혹시 배송시켜 드시나요? 아니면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비싼 돈 주고 사시나요? 이제 여러분, 탄산수는 사실 우리가 옛날에는 물을 사 먹을 줄 몰랐잖아. 근데 물을 사 먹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는 탄산수도 우리가 계속 사 먹는 시대인데 이제는 사 드지 마세요. 집에서 만들어 드세요. 저희 요것만 있으면 됩니다.
자, 저희 우리 가격도 생각하고 쓰레기 버리는 것도 다 일이잖아요. 근데 오늘 저희가 정말 제대로 된 가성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자, 오늘 제네시스 베이직 패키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89,000원인데요.
응?
자, 오늘 구매 인증번호 남겨주시면 7만 원대 이상의 사은품을 세 분께 드리기 때문에 그거 당첨되시면 이거 풀구성으로 단돈 10,000원대 가져가시는 거거든요.
와.
1시간대 라이브 혜택 너무나도 좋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 자취로 분들, 1인 가구 굉장히 많으신데요. 슬림하고 굉장히 예뻐요. 이 친구로 일단 들어오시고 선물은 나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응. 맞아. 엄마, 아빠, 이모, 숙모, 삼촌, 할머니, 할아버지 모두에게 선물하셔도 좋고요.
<laughs>
우리 집에다가 하나 놓고 사무실에다가 놓으실 분들은 두 가지 세트로 저희가 묶음이 있습니다. 제네시스 V2 basic 패키지 2개, 그리고 실린더 2개, 전용병 2개까지 하면은 퍼센트 보이시죠? 30%가 아니라 34%로 할인율이 더 커지면서 16만 8천원대로 가격이 뚝 떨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 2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나는 조금 더 편하게, 좀 더 예쁘게 LED 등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리소스도 준비되어 있잖아요.
<laughs> 네, 앞 제품과 다른 점은요, 스냅 락이 있고, 그리고 탁 넣고 끼워주면 정말 끝이거든요. 가스가 또 자동으로 배출되니까 너무나도 편리하더라고요.
네.
자, 오늘 14만 4천 원에 저희가 제대로 한번 가져가시는 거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최신이 좋다고.
맞아요.
네, 우리 신혼집 집들이 선물로 좋겠다고 우리 깡구님 꼭 사주세요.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오늘 두 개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가격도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지금 왼쪽 밑에를 보시면 정상 가격이 써있죠. 정가가 45만 원대예요. 근데 오늘 라이브 중에는 26만 8천 원대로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반년 만에 돌아온 만큼 가격도 반값으로 거의 내려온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라이브 중에 꼭 구매하시면 좋겠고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 다음 구성이 또 준비가 돼 있는데 빠밤!
빠밤.
스페어 실린더 여러분 이거 따로 구매하시면 꽤 비쌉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전용병 1리터 세트를 함께 드리는데 가격이 47,000원이죠. 그리고 그 밑에 제네시스든 리소스든 어떤 거든 사용이 가능한 호환된 제품이고요. 보틀 0.5리터 가격이 13,900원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오늘은 이 세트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 구매자 전원 증정 이벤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추첨 아니고요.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께 다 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저희가 파우더 시럽이잖아요. 하이볼을 먹으려고 했더니 레몬 살짝 넣었더니 또 금방 상했네. 또 사고 또 사고 그 비용도 무시 못합니다. 용량 넉넉하게 가지고 저희가 맛있게 하이볼 만들어 드시라고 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 자, 아까 말씀드렸죠. 추첨 증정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맞습니다. 구매하시는 분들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아주 고가의 선물을 드릴 겁니다. 콕시틀 텀블러인데요. 이 제품을 실제로 써보신 분들은 계속 쓰고 되고 외국에서는 이미 핫하다 핫해 바로 그런 아이템입니다.
<laughs>
요거 추첨 3분 선물 드릴 겁니다.
이게 79,000원 상당의 제품이래요.
맞아.
여러분, 오늘 제품이 8만 원대부터 시작이 되는데 요거 당첨되시면 거의 10,000원대로 <laughs> 가져가시는 겁니다.
어머!
이 1시간 동안의 라이브 혜택 너무 좋지 않나요? 자, 우리 구매왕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구매 많이 많이 하세요. 2개, 3개, 4개, 5개 많이 사셔가지고 추첨 한번 딱 되시면은 스페어 실린더 2개를 드리는데 스페어 실린더가 고객님 한 개만 따로 사시면 5만 원대입니다.
<laughs>
근데 2개를 저희가 드리니까 10만 원을 그냥 드리는 거죠. 그러면은 어? 잠깐만, 내가 구매 많이 했더니 거의 10만 원을 준다고? 너무 좋은데요? 요거 웬만하면 여러분 구매 왕왕왕 되시길 바라겠고요. 자, 중간에 저희가 또 퀴즈를 내잖아요.
<laughs> 네, 다 맞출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요. 커피값도 비쌉니다 하시는 분들 퀴즈 왕왕왕 맞춰주시고요. 저희가 무려 또 두 분께나 또 드리고 있습니다. 자, 꼭 참고해 주시고, 아니 구매왕도 있고 퀴즈왕도 있지만 오늘 가장 크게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거, 구매 인증 이벤트가 살아있다는 거.
맞습니다.
우리 EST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자, 일단 여러분 저희가 지금 이제 막 들어오신 분들이 대체 이게 무슨 방송인가 생각할 수 있어요. 탄산수 좋아하십니까, 여러분? 탄산 음료 좋아하세요? 요즘은 제로 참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제로 음료도 칼로리는 제로지만 건강에 좋지 않다라는 뭐 기사들도 있더라고요. 물론 뭐 다 다르겠지만. 그런데 제일 건강부터 해서 청량감부터 해서 깔끔하고 시원한 게 뭡니까? 바로 탄산수. 그런데 탄산수가요, 여러분 지금 혹시 방송을 보시면서 바뀌시라면 편의점 한번 가보세요.
가격대가 한 병에 1,500원, 1,800원, 2,000원 너무 비싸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한번 살짝 보여드려요. 저희 집 냉장고거든요. 제가 살짝 이 모자이크 처리했습니다. 확대 좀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저는 탄산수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여기 보이시죠? 이게 다 탄산수예요. 요것만 사도 한 병의 가격대가 거의 1,000원 이상이에요. 되게 비싸요. 자, 그런데 고객님 오늘은요, 저희 소다스트림으로 함께 하시면 이렇게 따로 돈을 안 쓰셔도 됩니다. 집에서 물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아. 그냥 탄산수를 집에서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우리 열량, 당분, 엄마 저 탄산 주세요 라고 하시면 이거 어머니 항상 걱정되시잖아요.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찐 탄산 러버시네요 하셨는데 러버이신 분들 우리 그 병캠 집에들 다 쌓여있으면 우리 주부님들 다 번거로우시죠.
맞아.
그것도 정말 다 일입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저희 브랜드 믿고 들어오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맞습니다.
사실 우리 탄산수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게 또 유럽이잖아요.
그렇죠. 실제로 저희는 유럽에서 만들어집니다. 사실 여러분 수많은 제품들을 보면은 제조국이 차이 나는 곳들이 많습니다. 어디라고 말하면 못하지만 made in 차이 나는 곳들이 좀 많은데 저희는 차이나지 않습니다.
<laughs>
저희는 유럽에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무엇보다도 저희는 1903년에 설립해서 65개의 특허와 198개의 상표권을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고객님, 탄산수를 내가 먹는데 정수를 탄산으로 만들어 먹는 거잖아요.
와.
그렇다 보니까 어디서 만들었고 어떤 브랜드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저희는요, 글로벌 마켓 점유율이 몇 퍼센트요? 85%를 보유한 브랜드, 어마어마한 브랜드입니다.
와, 우리 한국에서도 우리 블라인드 테스트로 해서 또 1등을 했다고.
맞아.
자, 우리 고객님들 1904년, 솔직히 저희가 어떤 분야에서 전문가가 되려면 만 시간이 필요하대요.
네.
10년. 그러면 100년이면은 지금 2024년도잖아요.
네.
100년이 넘었습니다. 전문가들의 그 전문가, 이 탄산수 제조기를 우리가 태어나기 그 전부터 정말 오랜 시간 연구를 한 그 노하우를 담아냈다는 거. 자, 우리 1위. 저는 살면서 단 한 번도 1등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1등 해봤어요.
<laughs> 뭘로?
뒤에서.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도요.
네. 자, 근데 여러분 저희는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이거예요.
<laughs>
한두 명한테 테스트한 게 아니라 무려 막 30명, 40명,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날고 기는 탄산수들을 쫙 깔아놓고 눈을 가리고 맛만 봅니다. 그리고 1등을 투표하는데 거기서 자신있게 넘버 원이 된 게 바로 저희 브랜드 거예요. 대박이죠.
와, 사람들이 많이 찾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고, 사실 우리 한국 시장에서만 알아주는 브랜드가 아니라 전 세계 러버분들께서 알아두는 그 브랜드, 탄산수 하면 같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그 브랜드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파격 특가.
그치?
자, 여러분 저희 앞쪽에 텀블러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라이브 혜택 정말 대박입니다.
야,
7만 원 이상의 제품이 구매 인증으로 지금 남겨져 있는데요.
그쵸? 자, 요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laughs>
여러분, 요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저희 혜택 때 보여드리는 요거 한번 비춰주세요. 네, 네, 이 친구가 좀 서운해요.
자, 여러분 지금 눈으로 보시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화 큐 요거예요.
와. <laughs>
이 제품은 실제로 저희가 콕시틀이라고 해가지고 7만원 상당의 제품인데 요거를 구매하시면은 여러분, 저희가 이거는 따로 오늘 판매를 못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벤트에 당첨이 되시잖아요.
와.
요거를 저희가 드려요.
아니, 이게 8만 원대 제품이에요.
네.
이거 올인원으로 다 해가지고 실린더며 이 전문 병까지. 근데 심지어 7만 원대 텀블러가 따라온대요, 세 분께. 오늘 구매 인증 꼭 남겨주시고요. 냉으로 해서 또 12시간까지 또 유지가 된다고 하니까. 자, 우리 우와! 소다스트림 탄산수 처음 마셔보고 탄산 진짜 강해서 만족했던 거 기억나네요.
야, 솔직히 조금 놀랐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저는